안녕하세요. 신한류 뉴스의 정지현입니다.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사십 개국 세종학당의 문화가 있는 날입니다. 오, 유월 전 세계 사십 개국 칠십팔 개 세종학당에서 한국 문화가 있는 날이 시행된다는 소식입니다. 세종학당은 문화체육관광부가 외국에서 운영하는 한국어와 한국문화보급 교육기관인데요. 문화체육관광부는 문화가 있는 날인 오월과 유월의 마지막 수요일 각국 세종학당에서 다양한 문화예술 행사를 펼친다고 밝혔습니다. 국가별 세종학당의 주요 행사를 보면 중국 항저우 세종학당은 오월에 문화가 있는 날인 오늘과 내달 이십구일 전통예술특강, 한복체험 등의 세종문화 아카데미를 운영하고요. 베트남 하노이 세종학당은 내달 이십구일에 한복 체험 행사와 케이팝 경연대회를 열 예정입니다. 또 오늘 지구 반대편 미국 아이오와 세종학당은 국악체험 행사를, 프랑스 파리 세종학당은 한국영화 상영회를 각각 개최한다고 하네요. 그 외 러시아 모스크바, 멕시코 테픽, 인도네시아 수라바야 세종학당은 김치 담그기 등 한식 체험 행사를 기획했고요. 리투아니아 빌뉴스 세종학당은 케이팝 댄스와 태권도 공연을 열기로 했다네요. 문화융성 정책의 하나인 문화가 있는 날이 외국으로 지속적으로 확대되어 간다면 한류 확산에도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되네요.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